남편도 시댁도 아픈 절 죽게 내버려둘 모양입니다. 너무 충격을 받아서 지금까지도 심장이 벌렁거리네요. 안 그래도 몸이 많이 아팠는데 이번 일로 건강도 더 나빠진 것 같아요. 이대로 쓰러지면 저것들 좋은 일만 될 것 같아서 악착같이 살아보려 이를 악물어 봅니다. 하지만 역시 받은 충격이 너무 커서인지 마음이 또 약해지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결혼 같은 건 하지 않은 거였는데. 저와 남편은 소위 말하는 우연한 만남으로 관계를 맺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남편이 먼저 대시를 해온 경우였는데요. 출근길이 겹쳐서 아침에 잠깐 얼굴을 보는 사이였는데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길에서 제게 전화번호를 물어봤죠. 얼굴은 자주 봤지만 꽤 갑작스러운 대시였지만 싫지는 않았어요. 당시 저는 만나는 사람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서로 카페에서 처음 만났던 게 아직도 기억나네요. 첫 만남 분위기는 무척 좋았던 것도 기억합니다. 남자가 호감이 드는 인상과 말투에 예의도 정말 바른 사람이었거든요. 그 전에 사귀었던 남자가 저와 다른 사람 모두에게 예의 안 차리는 것 때문에 헤어졌으니 남편의 예의 바른 모습이 더 호감이었어요. 첫 번째 만남은 괜찮았고 이후 몇 번 더 만나게 되었죠. 그러다 마침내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둘 다 나이 서른 넘어서 만난 것이니 진도가 빠르더라고요. 몸으로도 마음으로도 진도가 빨랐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사귀고 마침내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둘 다 나이가 있었기에 마음 잘 맞는 사람을 만난 김에 서두르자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서로 양가에게 인사를 드리고 결혼까지 마쳤죠. 결혼한 다음 한동안은 별일이 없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결혼 전에도 후에도 원만했어요. 그리고 시댁은 뭐랄까 좀 차가운 분들이었습니다. 차갑기는 하지만 무례하거나 혹은 귀찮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죠. 그래서 그 흔한 고부 갈등도 별로 없었습니다. 시부모님이 좀 차갑기는 해도 갈등이 없다면 그건 나름대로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름대로 만족하며 살아가던 혼인생활의 행복은 어느 날 순식간에 깨졌습니다. 처음에는 소화불량이 며칠 이어진 줄 알았는데 그것이 길게 가는 겁니다. 거기에다 전에는 느껴본 적 없는 위통의 속쓰림까지 심상치가 않았죠.
그래서 동네 의원에 갔더니 몇 가지 검사 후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하더군요. 세상에서 제일 불길한 말 중 하나가 큰 병원 가보라는 의사의 권유라더니 그 말 그대로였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위암 삼 기 판정을 받은 겁니다. 그것도 삼 기에서 사 기 사이랍니다. 바로 수술은 못하고 항암 치료를 진행한 다음 수술을 시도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항암 치료만 믿어야 하는 생존 확률이 아주 낮은 경우였을 거라고 하네요. 인터넷에서 알아보니 그래도 저 정도면 희망이 낮은 수준은 아니라 희망이 어느 정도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오래 못 살 가능성도 적지 않은 게 사실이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몇 번이나 울고불고 했는지 몰라요. 다행히 제 남편이 큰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입원 치료하면서 남편이 많이 찾아와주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좋았습니다. 가끔은 이렇게까지 친절한 사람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동안 차가웠던 시댁에서도 눈에 띄게 잘 대해주셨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가 얼마나 잘 대해주셨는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의심이 들긴 시작하더군요. 병 때문에 마음이 약해진 탓인지 아니면 같은 병실 환자 중 한 명이 돈 앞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다고 이야기한 탓인지 이상하게 과한 친절에서 서서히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런 의심에 부채질한 것이 남편 통화를 우연히 엿들은 것이었습니다. 아마 자기 엄마 혹은 아빠랑 통화한 내용 같은데 보험금 어쩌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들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또 보험금 이야기를 하는 걸 똑똑히 들었어요. 그런 통화까지 듣고 나니 도무지 의심을 지울 수 없더군요. 그래도 설마 제 남편이고 시댁인 분들이 막장까지 가리라곤 믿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시댁이 막장이 아니라는 걸 확인하기 위함이라고 자신을 설득하며 몰래 녹음기를 구해서 남편과 시댁 주변에 설치했습니다. 일단 항암 끝나고 퇴원 후 통원 치료를 하면서 녹음기까지 관리하는 게 쉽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건 꼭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에 녹음기를 여러 개 돌렸고 마침내 증거가 나왔습니다. 제가 없는 사이 남편과 시어머니가 집에서 음모를 꾸미는 현장을 잡은 겁니다.
제게 들어있는 보험이 여러 개 있는데 또 무리해서라도 보험을 더 늘려놓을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번제가 되면 안 되니까 어떻게 제가 암치료를 제대로 못 받게 한 다음 그렇게 죽으면 남편과 시어머니까지 한몫 챙길 흉계를 꾸미더군요. 녹음된 말을 듣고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정말 암덩어리 때문이 아니라 남편과 시어머니의 마음 씀씀이가 너무 고약해서 기절할 뻔했어요. 지금도 생각만 하면 손발이 벌벌 떨릴 지경이니까요. 너무나도 충격적인 이야기였고 충격적인 계획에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치료나 수술을 방해해서 절 죽이겠다는 말인데 이건 살인이나 다름없잖아요. 법원에서 살인이라고 인정을 안 해줄진 몰라도 전 분명 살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절 가장 사랑한다 생각했던 남편, 그리고 그 남편을 낳은 시어머니가 절 죽이려고 한다니. 너무 충격을 받아서 지금까지 폐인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남편에게 속내를 들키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다행히 남편도 제가 항암 치료로 힘들어서 그냥 누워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내심 기분이 좋겠죠. 제가 항암이 힘들어서 쇠약해지고 있는 줄 알 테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녹음 테이프는 제게 있으니 그거 들고 변호사나 경찰서를 가야 할지 아니면 또 다른 해결책을 찾아볼지 세상 누구도 믿을 수 없고 나 홀로 떨어진 기분입니다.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이 있을까요?